음. 냠. 음. 음. 초록콩을 먹자. 오. 음. 음. 탄수화물. 다 먹었네. 내려보고. 아우. 뭐지? 아! 여기다 넣어야지. 미쳤어, 정말. 아! 음, 날씨 좋다. 오케이. 음, 좋아. 음.
아, 죽인다. 이 정도. 이따가 얼음 넣어서 헬스장 가면 딱일 듯. 딱일 듯 싶습니다. 이렇게 깔끔하진 않지만 그냥 뭐 이렇게 해놓고 산다. 뚜루뚜뚜뚜루루. 대박. 스파게티가 낫겠지. 오케이, 스파게티. 아우야, 죽인다. 아우, 아우, 지겨워 아주. 계란 넣고, 양배추 넣고, 소스도. 어, 너무 매워. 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나와, 일단, 일단 나와. 어. 있어보자. 음. 고추장 맛인데 조금만. 일단 멈춰보고. 그래. 일단, 일단 멈춰. 아이고. 그래. 그래도 이런 느낌이니? 보세요.
아, 이 현미 라이스페이퍼가 별로네. 찰기가 없네. 실망스러운데 이거. 왜 실망스러운데 이거. 계란쌈. 음. 오케이. 오케이. 싸움을 자꾸 거네. 잘게도 맛있네. 간다. 비건 먼저 페스토, 순드라이 토마토, 비건 버터, 비건 버거. 너무 신기해. 음. 안 돼! 아우, 아우, 정말 못 살아, 내가. 아이고. 엥? 뭐 약수하네, 양이? 아우! 여기 뭐, 양파라도? 아이씨.
응? 감자가 있다. 맞아. 와, 와우. 음. 음? 난.
에이씨. 근데 조금 되겠다. 이렇게 먹으면 아보카도, 버터. 음... 라면을 먹으면은 배고픔이 간단히 해소될 텐데. 귀찮아. 다리살 이게 한 이백오십 그램 정도. 간단하게 후추만 하고 오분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배추를 볶으면 물이 나오는데 배추는 따로 볶아야 되나? 면은 인간적인 일 인분. 넣고 이샹 하고 오늘은 너무 귀찮기 때문에 원팬으로 할 겁니다. 어, 안 썩었다. 다행이군요. 아이고 아이고. 아, 뜨거워.
오늘 적게 한다 했는데도 많네. 양심상 남겨야겠다. 어, 조금 넣고. 진짜 내 멋대로 했다. 플레이팅 개 엉망. 어쩔 티비? 아 뭐야, 전혀 안 보이고 있었네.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아 힘들어. 내 멋대로 파스타. 진짜 이렇게 그 뭐랄까 그 무지성으로 <laughs> 파스타를 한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그냥 다 때려 넣어가지고 닭다리는 오븐에다가 굽고 남은 바질에 아보카도에 마늘에 양배추, 아니 양배추란다, 알배추에다가 링귀니. 아무튼간에 링귀니 파스타임. 내가 그렇다면 그런 것임. 아, bon appétit. 아, 너무 힘들어. 밥 누가 해줬으면 좋겠어요, 제발. 면을 생각보다 너무 많이 해버렸어. 이게 씨, 고기가 매우 충분하게 있다는 거를 인지를 못한 것 같아요. 적게 한다고 했는데. 면의 간을 오늘 너무 딱 맞겠는데? 음! 너무 맛있잖아. 근데 물론 밖에서 사 먹는 것도 너무너무 좋고 아, 방금 한 말이랑 배치되는 말이긴 하지만 아, 얼굴 너무 어둡네. 배치되는 말이긴 하지만 내 간에 맞게 내 마음대로 하는 음식이 사실 더 맛있긴 해요. 음, 직접 해먹는 횟, 횟수가 사먹는 횟수랑 거의 반반인 것 같은데. 장을 진짜 자주 보고 마켓컬리 등급도 올랐어요. 탄수화물을 적게 먹으려고 되게 노력을 하긴 하는데 아예 안 먹으면 진짜 막 현기증이 나버리더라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굉장히 클린하게 먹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
이거는 통밀빵 얼려놓은 건데 어쨌든 간에 통밀이 오십일 퍼센트 들어갔는데 원래 이거를 두 장씩 해서 먹었는데 오늘은 한 장만 해서 빨리 먹을게요. 너무 배고파요 지금. 벌써 한 시 사십사 분. 약간 해서 전자레인지로 갑니다. 음, 돌렸고 어, 배고파. 이게 저번 어글리어스에서 온 건데 이게 뭐더라? 아, 이게 껍데기 이름이 안 써있어가지고 맨날 뭔지 모르겠어. 시금치인가? 아닌데?
시금치인가? 아, 시금치인가 보다. 아보카도가 이게 언제 산 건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건 진짜 딱 만져봐도 상했고, 얘는 음, 괜춘. 이거 먹어야겠다. 이거는 얼마 전에 올리브오일 다 먹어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새로 산 거고요. 얼마 전에 샀다 하기에는 벌써 이만큼이나 먹었네. 그리고 백년 천년 먹는 sun-dried 토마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원래 먹던 데체코 바질 페스토인데 이거를 거의 다 먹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뭘 살 것인가 했는데 이제 이게 있더라고요, 컬리에. 이게 그 저희 탕비실 먹방에 찍었는데 탈락된 거구나. 이게 비건 제품이 있어가지고 이걸 비건 제품으로 사서 같이 먹었었어요. 그래서 맛을 비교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얘를 샀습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새로운 바질 페스토. 저 원래 뭐 그 맛이 그 맛이겠거니 해서 그냥 데체코만 드립다 맨날 먹었는데 얘는 깐지 좀 돼가지고 이제 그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어차피 지금 여기 껍데기 붙어있는 데밖에 없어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버터는 요즘에 먹는 건 원래 이즈니만 먹다가 요거 먹, 먹어보거든요. 프레지당 가염 버터. 이렇게 해서 강민지가 말하는 서솔 뭐, 뭐라더라? 뭐 이름 붙여줬는데 아무튼 간에 그걸 먹겠습니다. 어우, 아 이게 냄새가 진하네. 아, 훨씬 농도가 묽다, 데체코보다. 얘를 이 정도 넣고 발라요. 그다음에 아보카도를, 이게 약간 김치 같은 느낌인 거죠. 원래는 그리고 올리브도 되게 많이 뿌리는데 오늘은 왠지 올리브는 없어도 될 것 같은 그런 날. 별거 없는 저거죠. 원래는 위에다가 이제 빵 하나 더 얹는데 오늘은 no.
내가 딱 좋아하는 계란 굽기. 반숙도 아니고 완숙도 아니고 그 중간 어디쯤. 응? 야미. 아, 아보카도 쓴맛 난다. 안 먹을래. 아, 약해 죽겠네. 아. 음, 치미창가를 싸왔는데, 아, 이거 너무 <laughs> 너무 남은 음식 같네.
이거 사놓은 지 한 이 주는 됐는데 너무 많은데? 아, 이렇게 큰지 모르고 물을 다 버렸는데 이런 씨. 나머지는 뭐라. 아, 물 다 버리지 말걸. 아, 진짜. 이거 바질 향 나는 올리브 오일이거든요. 어제 친구 집 갔을 때 친구가 소개시켜줘서 그날 당장 바로 샀어요. 치미창가가 뭐지? 사실 어제도 모르고 그냥 주문했는데. 아, 이게 또띠아구나. 음. 아, 어제 식당에서는 그 콩 소스 같은 게 같이 나왔었는데 이 안에는 전부 다 지금 소고기가 차 있는 거고요. 이게 옵션이 두 개가 있었는데. 음. 아, 이게 튀긴 거야, 이렇게. 생각보다 안 느끼하네. 음, 브리또 튀김. 아, 어제 싸울까 말까 했는데 싸우길 잘했다. 맛있네.
What's in my bag? What's in my 퇴근 bag? 우우. 우우. Oh, oh, That's all. That's all. That's all. 아야. 맛있겠다. 육개장 먹어야지. 볶음 김치. Yummy, so good. 음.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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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